네, 안녕하십니까. 사단법인 한국경비지도사협회 중앙회장 이진입니다. 오늘은 서울제대군인지원센터의 경비지도사 시험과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소개할 순서는 협회 소개를 먼저 해드리고요. 그 다음에 경비지도사 자격증 소개, 경비지도사 국가자격시험 안내, 경비지도사 교육과정 운영, 교육생 관리 및 취업 연계 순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협회 소개입니다. 저희 협회는 97년도 창립이 돼가지고 경찰청장 명의의 경비지도사 국가 자격증을 취득한 자로 구성되어 있으며 2000년 3월 달에 경찰청 사단법인으로 승인되어 전체 회원수는 약 2만 5천여 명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협회 설립 목적은 민간경비의 중추적 기관으로서 경비지도사의 품위 보존과 자질 향상을 도모하고 제도적인 연구와 자율적인 직무 수행을 통하여 증가되는 치안 수요에 보충적 역할을 하는 것을 협회의 설립 목적으로 하였습니다. 협회의 특성은 민간경비 산업의 중추이자 민간경비 교육의 전문가인 경비지도사의 육성과 지원을 전담하는 공인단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경비지도사 자격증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경비지도사란 경비원을 지도감독 및 교육하는 자를 말하며 일반 경비지도사와 기계경비지도사로 구분하는데 경비지도사의 직무로는 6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경비원의 지도감독 교육에 관한 계획의 수립, 실시 및 그 기록의 유지. 둘째, 경비현장에 배치된 경비원에 대한 순회 점검 및 감독. 셋째, 경찰기관 및 소방기관과의 연락 방법에 대한 지도. 넷째, 집단민원 현장에 배치된 경비원에 대한 지도 감독. 그리고 기계경비지도사에 해당되는 내용으로 기계경비 업무를 위한 기계장치의 운용 감독, 오경보 방지 등을 위한 기계관리의 감독 등이 기계경비지도사에 해당되는 직무가 되겠습니다. 다음은 경비지도사의 비전으로 볼 수 있는데요. 자격증 혜택을 먼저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격증 혜택으로서는 현직 경찰관 근무 평정 시 0 가점을 부여하고 있고, 경찰관 채용 시험의 경우 가산점을 부여하고 있으며, 신임 경찰관 교육평가 시 자격증 소지자 가점을 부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학점은행제 대학 경찰 관련학과 자격증 소지자의 20학점을 인정하고 있으며, 전국 100여 개 경찰 관련학과 자격증 소지자에게는 각종 혜택을 부여하고 있습니다. 또한 공군 부사관 근무 평정 시 가점을 부여하고 있으며, 방호원, 청원경찰, 보안관 등 민간경비 분야 취업 시 우대를 하고 있습니다. 경비지도사의 진로 및 전망을 간단히 말씀드리면, 첫째, 경비업체에서 경비지도사로 역할을 수행할 수 있고, 둘째, 경비업체에서 상위 직급으로 승진할 기회가 높아지며, 마지막으로 경비업에 대한 역할의 증가가 예상되기 때문에 경비지도사의 역할도 계속 증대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경비업체 허가 및 경비지도사 선임 현황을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경비업체는 5가지 이 업종이 있습니다. 시설경비, 호송경비, 신변보호, 특수경비, 기계경비 이렇게 5가지 업종이 있는데 전체적인 그 법인 허가받은 경비업체 수는 약 한 4,400여 개 법인이 되고요. 경비지도사로 선임된 인원은 서울경찰청이 한 3,500여 명, 경기남부경찰청이 1,000여 명 해서 전국적으로 한 7,700여 명이 선임되어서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경비지도사 국가자격시험 안내입니다. 작년에 24회 시험을 시행했고요. 금년에 25회 시험을 할 차례인데 금년 시험 일정을 안내 말씀드린다면 원서 접수는 9월 18일부터 9월 22일까지 하고 그 서류 제출 기간은 이제 추후 별도로 산업인력공단에서 공지를 할 예정으로 되어 있고요. 시험은 11월 11일 토요일 날 1, 2차 동시 시행을 하고 합격자 발표는 12월 27일 예정으로 있습니다. 시험 과목 및 방법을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선발 예정 인원은 일반 경비지도사 540명, 기계경비지도사 60명 해서 600명이고요. 제1차 시험은 법학개론하고 민간경비론 두 과목인데 과목당 40문항씩 총 80문항인데요. 시험 시간은 문제당 1분씩 총 80분에 객관식 사지 택일형으로 진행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1차 시험이 끝난 다음에 휴식 시간이 한 20분 정도 주어지고 2차 시험은 선택 과목인데 필수가 청원경찰법 포함해서 경비업법이고 선택 과목이 하나 있습니다. 소방학, 범죄학, 경호학 셋 중에 하나를 시험 보고 기계경비지도사는 기계경비 개론, 기획 및 설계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시험을 보도록 되어 있습니다. 출제 문항은 1차 시험과 마찬가지로 과목당 40문항 총 80문항이고요. 시험 시간은 마찬가지로 1문항당 1분씩 총 80분이고 마찬가지로 객관식 사지 택일형으로 출제되고 있습니다. 합격자 결정은 제1차 시험은 매 과목 100점 만점으로 하여 과목당 40점 이상, 전과목 평균 60점 이상 득점한 자를 선발하고 있는데 제1차 시험에 불합격한 자는 제2차 시험에 합격하더라도 이를 무효로 하도록 되어 있으며 제2차 시험은 선발 예정 인원의 범위 안에서 선발 예정 인원이라는 것은 결국은 일반 경비사 540명, 기계경비사 60명을 말하는 겁니다. 그 범위 안에서 전과목 평균 60점 이상을 득점한 자 중에서 고득점 순으로 결정한다. 그리고 동점자로 인하여 선발 예정 인원이 초과되는 때에는 동점자 모두를 합격자로 결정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총 600명을 선발하는데 보통 이제 동점자들이 있기 때문에 실제 최종 합격자는 한 700명 내외에서 결정이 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최근 5년간 그 시험 합격자 통계 현황을 분석을 해봤더니요. 최초 제1회 시험은 97년 2월 23일 날 시행했습니다. 그러니까 벌써 25년이 지나고 26년 차에 좀 접어들었고요. 그동안 작년까지 총 2만 5천여 명 합격자를 배출했고요. 최근 5년간의 그 시험 추세를 분석을 해보니까 20회 시험 총 합격자가 776명, 경쟁률이 10.76대 1, 커트라인은 일반 경비기사는 92.5, 기계경비기사는 83.75. 그러니까 기계보다는 일반 경비기사가 커트라인이 항상 한 5점 이상 높았습니다. 그 다음에 21회, 22회, 23회, 24회 쭉 보면은 최종 합격 인원이 711명, 862명, 724명, 648명 이렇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최종 합격자 인원은 약 한 700명 내외로 형성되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일반 경비기사의 경우에는 710명, 791명, 573명, 기계경비기사는 65명부터 75명까지 합격이 됐고요. 경쟁률은 보시다시피 10.7부터 8.39까지 10대 1 내외가 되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겠고요. 커트라인은 계속 높아지고 있습니다. 전문위탁 교육과정은 경비지도사 시험 대비반이고 교육기관명은 한국 경비지도사 협회가 되겠습니다. 2만 5천 명의 경비지도사 간 전국 네트워크를 활용하여 제대군인이 민간경비 분야에서 경비지도사로 안착하여 사회안전의 리더이자 수호자로서의 역할을 수행할 수 있도록 경비지도사 자격증 취득에서 취업까지 함께하여 모든 교육생 여러분에게 미래를 밝게 여는 희망의 불씨가 되어드리겠습니다. 다음은 교육 개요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교육과정명은 경비지도사 시험 대비반이고 교육인원은 20명, 교육기간은 금년 6월 23일부터 8월 7일까지가 되겠습니다. 주 3회 월, 수, 금요일 날 20일, 그러니까 20번 하겠다는 얘기죠. 20회 동안 교육을 해서 총 120시간을 교육을 하겠다. 그래서 자격 취득률 목표는 100%로 설정을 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교육 시간과 요일은 매주 월, 수, 금요일 날 오전 10시부터 오후 5시까지고요. 목표 자격 취득률도 100%, 목표 취업률도 100%로 설정을 했습니다. 1인당 교육비는 본인 부담은 10만 원이 되겠고요. 교육 과목 및 강사진을 보겠습니다. 경비업법, 경호학, 그 다음에 평가, 입교 수료인데요. 이런 순서인데 경비업법은 총 48시간을 하겠습니다. 경호학은 72시간을 하겠습니다. 48시간과 72시간은 각각 뉴 타겟 경비업법이라는 교재가 있습니다. 경기대의 안한공 교수하고 대구과학대의 최경철 교수가 쓴 게 있고요. 또 뉴 타겟 경호학이라는 책의 공인 교재가 있는데 이것은 송경환, 강경수 교수가 쓴 책이 되겠습니다. 경비업법 내용은 그 경비업법의 정의, 허가, 경비지도사 및 경비원 행정처분 등 전반적인 경비업법을 다루고, 그리고 경비업법 과목에 40문제 중에 경비업법에서 28문제가 출제되고 청원경찰법에서 12문제가 출제됩니다. 그래서 청원경찰법의 주요 관련 법에 대해서도 완벽하게 시험 대비 및 모의고사 문제풀이를 해드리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경호학 주요 교육 내용도 선택 과목이지만 경호학과 경호의 개념, 경호의 조직 등 경호학을 완벽하게 시험 대비 및 모의고사 문제풀이를 해드리겠습니다. 제대군인 경비지도사 과정 특징은 몇 가지로 요약을 할 수가 있는데, 시험 합격에 특화된 우수 강사진을 편성해서 경비지도사 2차 시험을 완벽하게 대비하겠다. 그리고 현장에서 필요한 전문 지식이나 취업 관련 정보도 취득을 하고 경비지도사로 활동하게 될 인맥 기반의 구축을 해서 제대군인 여러분 선생님들께서 경비지도사 과정을 무사히 잘 수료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교육생 관리는 철저하게 출결 관리를 하는 것을 시작으로 해서 협회 공인교재를 지급해 경비사 시험 대비를 하고, 시험 교재에는 수험서가 있고 문제집이 있고 기타 프린트물 등 시험 대비 자료를 다 무상으로 제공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주기적인 평가를 통해서 취약한 부분에 대해서는 피드백을 통해서 합격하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교육생 수료 후에는 사후관리를 통해서 취업까지 다 책임을 지겠습니다. 교육 수료 후 장기적인 교육 상담 및 지원을 진행하고 시험 실시 2주 전에는 수료생 대상 모의고사 특강반을 진행하겠습니다. 그리고 시험 서류 접수 시 원서 작성 및 제출 서류에 대해서도 상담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교육생 관리 및 취업 연계입니다. 취득 후 취업 연계 방안은 민간경비업체로 진출하는 게 있고 민간경비 교육 강사로 변신하는 게 있는데요. 첫 번째 민간경비업체로 진출하는 거, 경비업체 관리자로서 상근 비상근 선임을 할 수 있도록 선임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경비사 자격 취득 시 경비원 교육 책임자인 경비지도사로서 경비업체에 취업을 할 수가 있는데, 경비업체에서 제대군인 출신 경비지도사 구인에 대한 선호도가 높은 편입니다. 여기에 발맞춰서 구직구인 지원 관리 프로그램을 활용해서 적시적소에 취업을 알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협회의 민간경비 교육 강사와 외부 위탁 교육 강사로 육성 및 채용을 하겠습니다. 소정의 절차를 거쳐서 경호학, 사격, 특수경비 등 군계통의 경비 관련 과목의 전문 강사로 활동하도록 하겠습니다. 협회 경비지도사 선임 요청 절차는 경비사 자격증을 이제 소지하시게 되면은 그 다음에 경비사 구인구직서 접수를 하고 경비협회에서 경비사 선임 지도를 하고 선임 알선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협회 약도는 8호선 천호역이 되겠습니다. 8호선 천호역 2번 출구에서 약 500m 지점이 되겠습니다. 천호역에서 2번 출구 나오면 호집 빌딩 4층에 있습니다. 이상으로 제대군인 지원센터와 연계된 경비지도사 시험 과정에 대해서 간단히 소개 말씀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